야, 여기 분위기 그냥 미쳤다 이거. 와, 진짜 최고다. 푸꾸옥 전체에서 저의 one pick 여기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들 오늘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아, 여러분들 오늘 어디 왔냐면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구경거리를 보여드리러 JW 메리어트 호텔에 왔어요. JW 메리어트 호텔인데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옛날에 대학교였대. 여기가 옛날에 대학교였는데 지금 여기 대학교를 호텔로 이렇게 개조를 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이 안에 그렇게 예쁘대요. 아, 여기는 거의 관광명소 중에 한 군데로 뽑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 딱 와서 관광을 뭐 둘러보려고 하는데 이 안에서 관광을 하려면 입장료 50만 동을 내야 돼. 한국 돈으로 25,000원. 그래서 지금 입장료 25,000원 주고 산 거야. 과연 이 안에 25,000원어치 값어치를 하는지 한번 둘러봅시다. 오케이? 사진만 봤을 때는 엄청 예뻐. 쓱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호텔에 입장료가 이렇게 붙어 있다는 게 이게 약간 재수 없기도 하고 만약에 볼거리가 없다, 아, 그러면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야, 씨. 이 안에 거의 무슨 해변 공원인데? 엄청 큰데? 여러분들 이동을 해봅시다. 그냥 돌아다니면서 구경하자. 시야 공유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여기 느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여기가 로비인데 로비부터 그냥 쓱 보면서 들어갑시다. 일단 인테리어는 뭐 끝내준다. 야, 인테리어는 진짜 끝내줘. 야, 씨. 아, 인테리어는 확실히 이게 어디 박물관 같은 느낌이 확 나요. 야, 이런 종들 이런 거 레어하잖아. 이야, 이거 와, 이런 나무들 봐봐. 여기 이런 진짜 약간 박물관 느낌이 나네. 어? 이런 거는 컨셉이 뭐지? 너무 이쁘죠, 그죠? 아, 제가 알기로 여기 1박에 한 50 정도 한다고 들었거든. 아, 이거 진짜 좀, 야, 이런 거 돈 좀 썼네. 어? <laughs> 근데 지붕을 보면 또, 아, 굉장히 올드한데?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운영을 하던 대학교를 나중에 그 대학교가 이제 폐쇄가 됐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이제 호텔로 개조해가지고 오픈됐다 하는데, 야, 이거 진짠가? 지붕 보면 지붕은 되게 낡았어. 근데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뭐 이런 거 소파라든지 이런 거 안 놓여져 있으면 약간 옛날에 대학교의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한다. 그죠? 대학교 안에 가면 약간 뭐 이런 건물도 있을만 하고 이런 중간에 공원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고. 야, 이 안에 묵으면 여기서 산책만 해도 되게 힐링 되겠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여기 진짜 약간 좀 투어 할 맛하게 만들어 놓긴 했네. 여러분들, 원래는 여기가 이게 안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보는 거 이런 거 돈을 받는 건 아니었대. 그냥 무료였대요. 그냥 뭐 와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호텔 안에 솔직히 호텔을 들어갔는데 돈을 줘야 된다는 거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뭐 그런 게 아니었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막 오는 거야. 투숙도 안 하는데 들어와 가지고 막 이것저것 보러 오고 막 돌아다니고 하니까 투숙객들한테 그거는 이제 약간 좀 방해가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돈 받기 시작한 거래. 웃기지 않습니까? 아, 근데 지붕이 되게 상대적으로 되게 낡았다. 이 밑에는 뭔가 다 깔끔하고 괜찮은데 지붕들이 되게 낡아 있네. 이 지붕을 옛날 거 그대로 살린 건가? 야, 그리고 이런 곳에 대학이 있었다면 여기서 공부를 하던 대학생들은 아, 참 좋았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 여기서 이렇게 딱 공부를 하는 분들은 엄청 좋았을 것 같아. 물론 뭐 이런 건물들 뭐 밖에 핑크색 이런 거는 나중에 칠했겠지만. 아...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What are you doing here?
Hang out with me.
<laughs> What are you doing here?
Hang out with me.
여러분들 같이 왔습니다. <laughs>
그때 진주백화점 그 친구예요.
아, 이름이 뭐였더라?
검.
검, 맞아, 검. 그 진주.
Come, you forget my name. 와. Wow, you forget my name.
<laughs> You just look like 아저씨.
아.
아,
Oh, I have to go right now. Leave here.
아, 오케이. See you next time.
Bye. Okay, see you next time. Okay, bye bye. We can hang out. Okay.
Yeah. 오늘 다 이렇게 같이 와가지고 이게 탐방하러 왔는데, 아, 전 일단 여기서 탐방을 계속 할 거고, 저 친구들은 저 친구들대로 또 약간 좀 이렇게 일정이 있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제 눈앞에 펼쳐진, 야, 진짜 여기 바다 최고다. 아, 깔끔하네. 이야, 야, 바다에 수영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 그리고 요 앞에는 요런, 아, 이건 뭐죠? 아, 그냥 앉아서 이렇게 뭐 음료 한잔 하는, 바다 view 보면서 앉아서 그냥 음료 한잔 하는 데야. 진짜 여기는 좀 인정이야. 아, 푸꾸옥 여기저기 갔을 때는 물론 뭐 대자연적으로 아름다운 것도 있지만 약간 좀 정리정돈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을 받은 곳이 되게 많거든요. 아, 근데 여기는요, 여기는 진짜 좀 인정입니다. 아, 느낌 있지. 여기 바네. 여기 바예요, 바. 솔직히 막 이렇게 요런 데로 이제 예를 들어서 방을 잡고 뭐 신혼여행을 온다, 아니면 뭐 커플 여행을 온다, 아니면 가족 여행을 온다, 솔직히 딱히 나갈 일이 없어. 이 안이 제일 예뻐, 어떻게 보면. 아, 여기 다 앉아 가지고 한잔 하는데 안에서 할 게 많으니까. 그니까 안에서 뭐 먹거리도 다 있지, 뭐 예쁜데 솔직히 카페라든지 아니면 이런 바 이런 데는 진짜 예쁘게 해놨거든. 물론 이제 가격이 좀 세죠.
아, 근데 그런 거 상관 안 하면, 아, 그냥 뭐 어디 안 나가고 이 안에서 노는 게 제일 좋아, 내가 봤을 때. 아, 근데 여기서 그냥 앉아가지고 차 한 잔 딱 하면서 이쪽 그냥 딱 보면, 아, 이만한 힐링이 없겠다. 그죠? 제가 봤을 때 이건 식당. 여기 앉아가지고 식사하면, 아, 죽이겠네. 여기 앉아가지고 바닷소리 들으면서, 어? 바닷소리 쓱 들으면서 식사하면 뭐 끝내주겠다. 저녁 때 걸으면 분위기 장난 아닐 거라고요? 아, 근데 이건 뭐 저녁이 아니라 뭐 밤낮 없이 언제 걸어도 분위기 죽일 것 같은데 그냥. 아, 근데 예쁘게 만들어 놓은 거는, 아, 정말 잘 해놨네 여기. 잘 해놨어. 아, 이거 그림 같은데 여기? 아, 이건 너무 그림 같은데. 아, 여기 풀 한 개 더 있네. 풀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 한 개 더 있네 풀이. 야, 여기 산책 한 바퀴 하는 거 빡시겠는데? 엄청 넓은데요? 엄청 넓어. 1박에 32만 원이라고요? 아, 여러분들 생각이 어떠세요? 32만 원에 1박 어때요? 비싼 것 같아? 아니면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푸꾸옥에 있는 거 치고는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근데 시설은 또, 아, 이거 또 시설은 또 어마어마하고, 아, 괜찮은 것 같아요? 1박에 32만 원? 저 시설 보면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아, 근데 동남아에서 특히 베트남 푸꾸옥에서 1박에 30이라 난 1박에 20 정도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아, 여기도 뭐 레스토랑 한 개 있네. 진짜 여기 바닷가 레스토랑 진짜 잘 만들어 놨다. 이야, 아, 이건 진짜 제가 봤을 때 여기 오는 사람들은, 아, 외국인이라든지 외국인들도 좀 어느 정도, 아, 1박에 뭐 한 40만 원 주고 있으려면 좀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늘과 바다가 그림 같다고요? 그니까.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산책하기 너무 좋다. 아, 그리고 꽃향기가 장난 아니에요. 여기저기 꽃을 많이 심어 놓으니까 그냥 길 가는데 꽃향기랑 뭐 이런 좋은 냄새가 너무, 어우, 장난 아니야. 아, 냄새 좋아. 아, 여기 축구장 있다. 야, 이거 진짜 옛날에 대학교였어? 축구장 있는 거 보이죠? 물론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축구할 사람은 없겠지만, 야, 여기서는 진짜, 아니, 조깅을 하도 어디 안 가도 될 것 같아. 조깅을 해도 뭐 어디 안 가도 그냥 이 안에서 다 되잖아. 그냥 호텔 안 나가고 이 안에서만 한 바퀴 뛰어도, 와, 그 길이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야, 이거, 아, 여기서 한 좀 묵고 싶네. 여기 한 일주일 묵고 싶네 여기서. 야, 이 호텔에서 한 달 살기를 해야 되겠네. <laughs> 여러분들, 여기서 바다 보면서 바다 소리 들으면서 음료 한 잔 때리자. 오케이? 여기 이 자리 어때? 이 자리 바로 그냥 바다 view 앞이야. 분위기 미쳤죠? 야, 여기서 뭐든 한 잔 하자. 한 잔해.
아, 파도 소리 들려요? 와, 지금 파도와 바람과 음료와, 야, 여기 분위기 그냥 미쳤다 이거. 와, 진짜 최고다. 푸꾸옥 전체에서 저희 one pick 여기로 하겠습니다. JW 메리어트 여기가 one pick이다. 아, 좀 기대고 앉자. 아우, 아우 좋다. 와, 이건 뭐 끝나네. 1박에 30이야. 아니, 1박에 40은 해. 네, 거기다가 세금 붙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붙으면 수수료 붙고 하면 40이에요. 근데 여기서 나는 만약에 와, 이 정도면 묵어야지 라는 가격은 내 마음속으로는 30 이하. 여기 만약에 25였잖아? 아, 그러면 난 내 돈 써가지고 한번 좀 이렇게 묵어봤을 것 같아. 30 이하. 푸꾸옥 좋아 보인다고요? 아, 근데 푸꾸옥은요, 가족이나 그냥 연인끼리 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 JW 메리어트 뭐 특가 세일 뭐 이런 거 할 때, 아, 그럴 때 와야지. 검색을 한번 해보자. JW 메리어트 푸꾸옥. 야, 가격이 세다. 제일 싸게 나온 게 30, 36, 37이네. 아고다, 호텔스닷컴 다 37만원이네. 근데 이거 수수료랑 뭐 이렇게 세금 붙고 하면 이거 40이야 그냥. 비싸구만. 그래도 만약에 여기 둘이 온다, 둘이 같이 온다, 그러면 그 가격도 난 내 봤을 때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제가 지금 뭐 한 개 맛집을 한 개 찾았는데 이건 로컬 음식이 아니야. 약간 퓨전? 약간 일식 퓨전인데, 아, 요런 거, 아, 땡기지 않습니까? 아, 가리비구이. 아, 가리비는 뭐 언제나 맛있지. 아, 이건 문어구이래. 아, 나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어. 게살 파스타도 있다? 아, 여기 퓨전 레스토랑 한 가보자. 괜찮을 것 같아. 여기가 일단 평점이 제일 높고, 아, 평이 좋아. 이런 게 맛집이긴 하지. Shall we? 계산부터 하자. 얼마 나왔을까? 야, tax 뭐 이것저것 졸라 많이 붙네 이거. 심지어 1+1이었는데 얼마 나왔게요? Tax 붙어가지고 얼마 나왔을까? 두 잔을 먹었어. 두 잔을 먹었는데 1+1이야. 38만 동이 나왔어요. 잠깐만, 38만 동이면 19,000원. 아, 근데 19,000원이면요 여기서 엄청 비싼 거야. 그러니까 뭐 한 개 시켰는데 19,000원, 그러니까 2만원 돈이잖아. 네, 푸꾸옥에서는 상상도 안 되는 가격이죠. 일식 퓨전이고, 아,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베트남 식당 같지가 않아. 어때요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먹어볼까? 일단 이렇게 꼬치랑 스테이크를 한 개 시켰거든요. 꼬치랑 스테이크 한 개 시켰는데, 아, 이걸로 부족하겠지?
스테이크. 어호라. 아, 이게 밑에다가 불을 깔아가지고 스테이크 이렇게 올려주는 거구나. 식당 이름이 아우라. 예. 어우, 야, 이건 소스도 여기 있고. 일단 스테이크. 아, 이건 꼬치 세트. 요 꼬치 세트 한 개가 10,000원. 요거 스테이크 20,000원. 버섯구이. 이 집 좀 하네. 응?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 이 집 고기 연하네. 응? 아, 장어덮밥 한 가자. 안 되겠다. 아, 이걸로 배 안 부를 것 같아. 장어덮밥 얼마냐고요? 15,000원. 장어덮밥이 이렇게 많네. 일단 장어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느낌 있어? 잘했네. 잘 만들었네. 그리고 이 밑에 밥은 이 베트남 쌀이에요. 쌀이 굉장히 말랑말랑해. 이 쌀 소화 진짜 빨리 돼요. 대슐랭이요? 대슐랭. 자, 일단 장어덮밥이 15,000원, 꼬치 모듬 10,000원, 그 다음에 스테이크 20,000원, 총 한 45,000원에다가 이거 음료까지 합치면 거의 한 50,000원 나온 것 같은데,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의 돈을 줬으면 한국의 맛집에 못지않은 퀄리티는 내야 된다. 너무 차이가 나면 안 된다. 왜냐면 가격이 이게 싼 가격이 아니거든. 아, 여기서 메뉴 3개 시키고 5만 원이 나온다는 거 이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어제 푸꾸옥 해산물집 가가지고 메뉴 6개 시켰는데 42,000원 나왔잖아. 그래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맛이면 저는 그냥 딱 8점 턱걸이? 그냥 맛은 없지 않은데, 만약에 여기서 이 맛에 이 퀄리티에 베트남 가격이 적용이 된다, 그럼 그것도 얘기가 달라져. 근데 이 가격이 싼 가격이 아니거든. 근데 요 정도면 난 그냥 8점 정도? 스테이크만 보자면 스테이크는 맛있었어. 장어도 나쁘지 않은데 장어덮밥은 한국이 제일 맛있어. 야, 일본보다 한국이 맛있는 것 같아. 일본 라멘, 일본 장어덮밥 이런 거 있잖아. 난 일본보다 한국이 더 맛있는 것 같아.